가을엔 낙엽이 떨어져요. 가을이 왔어요. 공기가 차가워지고 있어요. 잎들은 벌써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가을에는 왜 잎들의 색깔이 변할까요? 가을에는 낮이 짧아지기 시작해요. 기온은 차가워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나무들은 그들의 잎을 떨어뜨리기 시작하지요. 겨울에는 곰이 겨울잠을 자러 가는 것처럼 나무들도 잠을 자지요. 잎들은 식물을 위한 음식 공장이에요. 동물들은 음식으로 다른 것들을 먹어야 해요. 그러나 식물들은 태양에서 직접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식물들은 자신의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식물들은 잎에 있는 엽록소를 이용하여 이것을 만들지요. 엽록소는 초록색이에요. 봄과 여름 동안에 나무의 잎들은 초록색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엽록소가 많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가을이 오면 햇빛이 부족해지지요. 그러면 잎들은 새로운 엽록소 만들기를 멈추어요. 오래된 엽록소는 부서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잎의 초록색은 사라지기 시작해요. 다른 종류의 나무들은 다른 색들로 변하지요. 어떤 나무의 잎들은 노란색 또는 주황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다른 나무의 잎들은 빨간색 또는 갈색으로 바뀌어요.
은행나무 잎들은 노란색으로 바뀌지요. 초록색 엽록소가 사라질 때 잎 안에 노란색 색소는 보이게 돼요. 노란색 색소는 여름 동안에 이미 있었어요. 그러나 쉽게 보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초록색 엽록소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지요.